Con bướm xinh, con bướm con bướm đa tình. Người đang hòa mình.
베트남미경 랄라입니다. 음, 새해가 시작되고 사 일이 지났습니다. 사 일이 지났는데, 음, 어, 저희 가게는 이제 식당이니까요. 음, 쉬지 않고 계속 열심히 달렸고요. 올해가 쥐의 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쥐의 해니까, 음, 쥐처럼 좀 발발발발 <laughs> 거리면서 열심히 이제 올 한 해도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, 음, 오늘은 여러분들한테도, 음, 좀 힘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저희 직원 아이들을 몰카를 <laughs> 찍었습니다. 몰카를 찍었어요. 우리 아이들이 평상시에도 상당히 활발한 아이들입니다. 근데 오늘은 유달리 활발하더라고요. 유달리 활발한데 제가 뭔가 다른 일을 하다가 아, 아이들이 전혀 눈치를 못 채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얼른 몰카를 찍었습니다. 몰카를 찍었는데 여러분한테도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몰카를 한번 보실까요? <laughs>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음, 재밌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올 한 해도 우리 아이들처럼 활기찬 한 해가, 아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사실 우리 이 매니저입니다. 우리 식당의 매니저인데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. 두 아이의 엄마이고, 어, 늘 이렇게 저희 식당의 분위기 메이커예요. 분위기 메이커이고요. 음, 또 들어오시는 손님들에 대한 특성을 전부 다 꿰차고 있어요. <laughs> 꿰차고 있어서, 어, 손님들이 좋아하는 술 종류가 뭔지, 그리고, 어, 뭐 술을 어떻게 해서 먹는지, 아, 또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전부 다 알아요. 전부 다 알아요. 예, 그래서, 음, 제가 좀 편하기는 하죠. <laughs> 그리고 이 항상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기 때문에, 음, 저한테도 많은 영향을 줍니다. 저한테도 많은 영향을 주고, 제가 기분이 다운되거나 뭐 힘들거나 사실 뭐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거나 그럴 때마다 이 아이를 보면은 다시 힘이 생깁니다. 여러분들도 이 아이를 보고, 어, 힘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힘이 생겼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올 한 해도, 아, 쥐의 해인 만큼, 어, 모든 일을 부지런히 하시고, 그리고, 음, 밝게 <laughs> 밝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저도 늘 밝게 생활하려고 늘 노력하고 있거든요. 예, 여러분들도 밝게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한 해도, 음, 좋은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, 어, 베트남미경 랄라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. 그리고 좋아도, 좋아요도 좀 <laughs> 눌러주시고요. 아, 사실 이런 거 말하기 상당히 또 쑥스러웠었는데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음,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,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